나와서 자기가 털다 보면은 더 많은 얘기들이 나올 거니까 일부러 피하는 거지.
자기도 엮여 있는 게 있어서.
당연하지.
아, 그래요?
음. 되게 많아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. 한, 저기 윤석열과 삼 년 세월 보냈던 모든 이들 다 아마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지.
그래서 지금 안 나오는 거다?
한동훈이라는 사람이 당대표 되기 전에부터 여러 가지 있었던 그런 문제들까지 얘기하다 보면은 자기의 잘못도 나오는 형국이니까 그래서 아마 안 나올 거예요.
음,
아마 한동훈이라는 사람도 정치나 이런 쪽으로 이제 재기는 힘들 거예요.
음, 다시 나오거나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?
그거보다도 이 계엄이 지금은 제일 문제되겠지만 그 사람이 법무부 장관으로 있을 때 여러 가지 이 덮어주는 거 이런 게 아마 재상이 나중에 아마 발, 많이 밝혀지다 보면은 그걸로 인해서 유야무야 아마 많이 지워질 사람이야.
음, 국회의원으로 안 될 것 같아요? 다시?
나는 안 될 거라고 봐. 그러기 전에 아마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했던 다른 그 전에 했던 잘못들이 아마 분명히 나올 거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아마 하기 힘들 거야.
음.
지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기 정도라면 될 수도 있겠지. 국회의원이 충분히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음, 아마 그 사람의 잘못된 죄가, 죄가 아마 분명히 드러날게 될 거예요. 그걸로 인해서 못할 거예요.